감동 양주! 감동
양주! 아자아자 파이팅!
파이팅!
경주고!
정답! 감동이 약주고!
나에게는 너에게는.
아니, 지금 얘기한
무야!
공주!
공주. 두 도시의 자존심을 건 대결 한판 감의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오늘 감의 게임 MC를 맡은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아, 일단 뭐 양쪽에 무슨 또 캐릭터가 나와 있는데, 일단 먼저 여기가 공주시 캐릭터인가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여기는 뭐 캐릭터 이름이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공주시 마스코트 고마곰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름이 뭐예요?
양주의 진한 감동, 감동입니다.
양주의 진한 감동, 감동이 지금 제가 이 캐릭터 속에 누군지를 알아요. 웬만하면 이게 밑에 짜만 대는 애들이 아는데 뭐 상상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고, 자, 아무튼 여기 이제 한판 대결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자, 오늘 근데 두 캐릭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감의 게임, 네, 그 대결을 펼칠 출연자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 공주시!
감동 양주! 감동 양주! 감동 양주! 감동 양주!
감동 양주! 감동 양주!
그러면 일단 그래도 공주시가 또 홈이기 때문에 일단 공주시 팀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팀장님, 네, 팀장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팀장님 약간 곰처럼 생겼네.
<laughs> 네.
약간 곰처럼 생기지 않았어?
아, 예. 곰처럼 생겼지만 여우 같은 순발력을 발휘해서 양주시에서 오신 우리 손님들을 호되게 한번 혼내기고 싶습니다.
아, 예.
대구에서 태어났지만 공주가 좋아서 여기 살게 된 공주시 공무원 김선우라고 합니다.
네, 6개월 된 신규 공무원 김민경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양주시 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양주에서 자라고 양주에서 난 김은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감동이의 베스트 조카, 저희 삼촌입니다.
아, 친조카예요? 아, 친조카?
저희 나이벌이 삼촌벌.
안녕하세요. 오늘 게임의 구멍을 담당할 이희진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일단 이제 두 양 도시의 출연자분들이 이제 나오셨고, 근데 오늘 이 나와서 이렇게 우리가 이 공주시에 양주시랑 이렇게 대결하는 이유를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신가요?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노이즈 마케팅.
네.
예.
저희 양주시와 공주시는 뒤에 주자가 들어가는 동주도시로서 추후에 이제 소주, 맥주가 다 들어와서 함께 콜라보를 형성해서 상생하는
예. 개판이 되겠네요, 아주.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 대결을 펼치는 장소가 공산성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공산성을 이제 뭐 양주 분들도 처음 와보셨죠?
네.
네, 근데 저도 사실 태어나서 처음 와봤는데 공산성은 어떤 곳입니까, 여기가?
네, 공산성은 이제 유네스코, 저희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있는데 이제 공산성과
거두절미하고 이번에 4월 말에서 6월 초에 저희 웅진성 숨은벽 여기 행사를 하거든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관부. <laughs>
오늘 게임에 열정을 정말 다해야 되는 이유가 진 도시는 이긴 도시의 홍보 영상을 직접 제작을 해줘야 됩니다. 자, 어떻게 자신 있으신가요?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럼 응원 구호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양주시. 자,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응원!
감동! 양주! 감동!
양주! 우리는
파이팅! 공주시, 공주시 보여주세요.
흥미진진 공주! 신바람 공주! 아자아자 파이팅!
파이팅! 자, 오늘 메인 게임과 미니 게임을 포함한 5개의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게임을 통해 얻은 감을 합산해서 하나라도 더 많은 감을 얻은 팀이 오늘 승리팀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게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바로 연대감 게임입니다. 자, 그럼 제가 예시로 먼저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병주고!
정답!
감독이 약주고!
정답은 여기가 좀 빨랐던 것 같아요. 예.
약주고.
약주고! 정답입니다. 사나이로
정답!
아니, 자, 그러면 연대감 게임 첫 번째 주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가위가위보를 해서 주제를 먼저 한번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예! 자, 좋습니다. 자, 일단 아직 이긴 건 아니고 영화, 교훈, 유행어, 음악 중에 뮤직. 아, 음악. 뮤직. 자, 갑니다. 너에게 난
양주!
양주! 양주! 양주!
나에게는 너에게 난.
아니, 제목 얘기하.
공주!
처럼.
정답!
아니, 제목 맞추는 게 아니, 제목 아니었어?
또 하루 멀어져 간다.
양주!
정답! 아니, 내가 음을 해주니까 더 쉬운 것 같아. 맞죠? 음을 안 할게요, 이제. 자, 갑니다. 오, 필승.
양주!
양주!
오, 필승 코리아!
정답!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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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주!
양주! 지지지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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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지지 baby baby baby.
아, 잘한다.
잘한다. 오빤.
공주!
공주.
강남스타일.
오!
서프라이즈! 아, 역시, 역시, 역시.
자, 마지막입니다. 몇 대 몇이에요?
7대.
아, 근데 좀 어려운데 20대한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30대예요?
예, 예.
아, 30대요. 아, 20대한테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쇼.
공주! 쇼미더머니.
아니야. 뭐라고?
쇼미더머니.
양주!
양주!
양주! 쇼! 끝이 없는 거야.
뭐야, 그게?
쇼미더머니도 되네요.
20대는 모를 수도 있어. 아, 20대는 모를 수도 있어. 8대 6. 첫 번째 양주의 승리입니다. 아, 자, 좋아요. 두 번째 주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배 떨어진다.
오케이.
정답! 아, 정답!
3위. 그렇지.
14대 7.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양주랑 공주랑 1대 1입니다. 자, 마지막 대결. 자, 일단 가위가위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위바위보.
유행어. 유행어. 자, 유행어입니다. 아, 근데 어려워. 이거 나도 잘 모르는데. 예. 자, 갑니다. 방구석. 아, 옆에서 얘기하지 마요. 옆에서 얘기하지 마요. 자, 힌트를 줄게요. 방구석하고 삼국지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양주!
양주!
방구석 유비!
아! 아! 공주!
공주!
방구석 여포!
정답!
그렇지! 그렇지!
답을 맞히고
그러니까 약간 방구석 여포가 그거지. 집에서만 그 안에서만 이게 좀 공격적인 맞죠? 네, 그런 거를 뭐 방구석 여포라고 하고 어쩔!
키보드 워리어.
TV.
정답! 크크루 정답!
삥뽕.
화성!
갈 끄니까.
정답.
아니, 왜 이렇게 잘해, 그게?
자, 이어서 갑니다. 이거 황마
공주!
공주.
궁디를 쭉! 잡힐까?
정답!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쌤생이.
아, 이걸 몰라요!
아니, 어떡해.
아, 이걸 몰라요!
아, 이거 뭐.
이거 황마 궁디를 잡을까? 무야.
공주.
공주.
정답! 아, 이렇게 공주가 2대 1로 양주를 이겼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연대감 게임이 끝났습니다. 자, 결과는 공주시가 2대 1로 양주시를 이겼는데 과연 감의 개수도 2대 1이 될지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주시의 감의 개수 몇 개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2대 1로 패배를 했지만 감의 개수는 과연 몇 개일지. 하나, 하나.
야. 뭐야?
자, 첫 번째 게임은 이제 감의 개수로 따지면 4대 1로 공주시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게임을 하기에 앞서서 그 전에 간단하게 미니 게임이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미니 게임은 두 번째 게임에 강력한 베네핏이 또 있다고 하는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순간 행동에 옮기시면 됩니다. 근데 저기가 맞아요, 팀장님?
저기 아닌 것 같은데.
저기가 금선우라고?
고! 산! 성!
공산성.
롱패딩!
야, 그러니까 안.
곰베리!
호백이!
롱패딩, 롱패딩, 롱패딩.
과메기!